제가 요즘에 이렇게 직그림을 자주 그리는데요. 똑바로 지평선을 그리려고 했는데 이 화지에서 삐뚤어 그려진 거예요. 이랬을 때 우리가 다시 그리자니 조금 아깝고, 아니면 이 화지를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자르자니 화지의 크기가 내가 원하는 크기와 조금 다를 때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려고 해요. 우리가 맨 처음에는 화지의 방향이 올바르게 됐는지를 체크하는 게 제일 좋아요. 움직이다 보면은 그림이 한 방향으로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에 집중을 하느냐고 상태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선 기준을 맞춰서 화지의 방향을 올바르게 하기. 두 번째는 이렇게 작은 그림을 그릴 때는 손의 움직임이 작아요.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는 어깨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여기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선을 움직이거나 가로선을 이렇게 움직일 때 여기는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임을 그린다고 볼 수 있죠. 근데 큰 그림을 그릴 때는 어깨를 이용해서 많이 그리기도 하고, 내가 습관화되지 않을 때는 이 손을 이용해서 많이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글씨를 쓸 때는 자유자재로 손목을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손목이 중심이 돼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죠. 근데 그림을 그릴 때는 이게 추가돼서 움직이게 되면 이게 직선을 그린다기보다 원의 형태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바는 직선이기 때문에 이게 추가돼서 움직인다기보다 고정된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때 여기를 추로 상대로 해서 그림을 그린다 라고 하면 얘가 추죠? 이게 늘어나지 않는 선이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지만, 얘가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일자로 늘리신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림을 그리시면 이 선이 똑바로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선이 늘어나게끔 선을 긋는다던가 아니면 팔꿈치를 그대로 움직여서 그림을 긋는다. 근데 제일 좋은 건 어깨를 이용해서 선을 긋는다면 훨씬 더 안정되게 똑바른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손의 위치도 제대로 고정하고 어깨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그림의 형태가 조금 변형이 됐다, 조금 기울어졌다, 평행이 맞지 않다라고 했을 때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우리가 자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내가 한쪽으로 치우쳐서 그린다던가 아니면 내가 고개를 편안한 방향으로 놓는다던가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개의 위치, 어깨의 위치, 허리의 위치, 다리의 위치를 한 번 더 체크하셔서 그림을 그리시다 보면 내가 원하는 방향에서의 그림을 완성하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습니다.